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무당 이상으로 영의 세계를 사실은 알아야 돼요. 왜? 창조주 영하고 함께 하니까. 근데 영의 세계를 너무 몰라. 제가 이렇게 한 번은 공주에 그 무당 한 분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저희 은혜 받던 사람들이 가서 기도를 해가지고 그 법당을 다 불태우고서니 이렇게 밖에서 저랑 얘기를 한번 나누게 됐는데 자기가 30에 남편이 있지만 그 산기도를 이렇게 무당이 열심히 했대요. 그래서 산기도를 밤에 가서 열심히 하는데 짱 하면 이제 걔들도 환시가 열리는 모양이죠. 우리처럼. 다리가 6개가 딱 나오더래. 깜짝 놀라서 막 다 쳐다보니까 짱 하더니 <laughs> 위에 사람이 나타나는데 하나는 산신령, 이제 둘은 동자들이 딱 나타나더래. 그래서 너무나 놀라워가지고 막 감탄하고 있으니까 산신령이 그러더래요. 너도 나처럼 할 수 있느니라 그러더래요. 그래서 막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하냐니까 내가 얘기를 하는데 너는 절대 이것을 비밀로 해야 하느니라. 하나만. 그래서 그렇게 한다 그랬더니 네가 내 아내가 돼야겠다 그러더래요. 아, 제가 어떻게 아내가 됩니까? 남편도 있고. 그건 내가 알아서 할 것이다 그러더래요. 그리고 저녁에 집에 와서 자는데 찬바람이 샥 집안을 가득 채우더래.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남편이 마을 사람들 보는 사람마다 어저께 무슨 일이 있었네? 앞으로 큰일 나겠네. 막 그냥 이 점을 막 그냥 막 이렇게 계속 치면서 그래서 집을 나가버리더래 남편이. 그리고 이 귀신이 산신령이 접신이 된 거죠. 그래서 막 이렇게 자기가 그 기도 생활을 이렇게 이제 하게 되고 접신이 된 상황을 이제 그런 쪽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날은 이렇게 앞에 보니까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삭 치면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깨끗해지겠더래. 그래서 그냥 톱 갖고 와서 다 잘라버렸대요. 그랬더니 저녁에 너희 년 목신을 잘라? 너 한번 뻔때 좀 비워준다 하더니 이빨이 다 나가버리더래 한 번에. 그러면서 이 귀신의 세계는요 실제 지금도 무진장 존재를 해요. 그래서 귀신들이 이 무당집에서 지금도 이 무당이 가서 이렇게 저기 하는 저기가 지금도 정치인들이요 사업하는 사람들이요 어마어마하게 가서 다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근데 뭐죠? 무당들이 하는 얘기가 주로 뭔 얘기합니까? 네 3년 전에 고모가 차 사고 나서 죽었구나. 네 조카가 7년 전에 물에 빠졌구나. 맨날 이런 얘기를 해요. 무당집에 가면 거의가 처음에 아마 듣는 소리가 그럴 거예요. 왜 그렇겠죠? 그거하고 내 미래하고 뭔 상관이 있느냐 이거야. 미래에 지금 일어날 일이 궁금하잖아요. 지금 찾아간 건. 근데 왜 그걸 얘기하느냐. 이걸 갖다 유추 해석이라고 해요. 내가 그걸 맞췄으니까 너는 지금서부터 얘기하는 거 나 믿어. 이 뜻이에요 이거예요. 근데 미래는 하나님 거야 이게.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어. 근데 연약한 사람이 귀신의 결박에 묶여가지고 그대로 그냥 연약해 따라가다 보면 그 사건이 일어날 수는 있죠. 근데 우리에게는 그것은 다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왜? 고린도후서 5장 17절 옛 것은 다 지나갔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피조물이다. 그러니까 지금 내 전에 들었던 팔자 토정비결 나하고는 관계가 없어. 그건 안 믿는 사람들이 갖고 가라. 나에게는 지금 주님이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주님께서 역사할 걸. 믿으면 주님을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될지어다. 그래서 이 지금 귀신이 제가 충주 기도원을 만들 때도 그랬어요. 내려갈 때 수없이 마귀가 막는 거야. 수없이 내가 데리고 간 사람이 다 반 죽어, 반 죽어. 그럼 옥수수 하나 먹여놓고서니 또 가서 막 올라와 팍팍 해가지고서니 막 이게 왜 그렇게 자꾸 귀신이 그렇게 지금도 그래. 여러분이 지금 기도가 좀 뚫리고 영이 열려서 돌아다니면요, 사람을 만나든지 장소를 가든지 특히 장소에 대해서 뭐 엄청나게 그 안에 귀신들이 막 들러붙어요. 장소 가고 사람도 막 사람 안에 이렇게 보면 막 귀신을 막 다닥다닥 갖고 돌아다녀 막 가고. 그런데 전혀 이 저기를 모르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어느 단계로 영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면 이거부터 이제 열어줘요. 왜? 영의 세계를 알아야 하니까. 영의 세계를. 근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이건 신학적, 교리적으로 바라보고 종교적으로만 바라보고 이 귀신에 대한 것은 자꾸 나하고 거리가 멀고 마치 교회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 무식한 사람, 그래서 저도 무식한 사람 이제 측에 안 들으려고 그냥 설교는 이렇게 하되 사역은 이제 뭐 영성학교나 이런 때만 이제 강한 사역하고 그냥 이제 우리는 이제 찬양하는 거야, 이제 기쁘게 이제. 그러면 막 뚫어져, 나 들어와서 아이고 목사님 그런데요. 그런데 나 좀 축사 좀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하지 말라. 이게 다 이 하이라이트 예배에서 다 축사가 된다니까요. 하이라이트 예배에서 눌림과 격검에. 그래서 우리는 막 본질적으로 막 누가 막 소리를 질러서 꼭 빼야 이것은 예배 중에 임재 중에 특히 경배 찬양 중에 막 이렇게 뚫어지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내 영혼과 육체와 이런 데서 그냥 좋은 거지. 근데 하나님이 막 강권적으로 이걸 지금 바꾸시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저기 보초를 서 옛날 떠난 사람 다시 못 오게 해야. 좋은 거 줬으니까 하나님 <laughs> 우리 식구들만 먹게 이제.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떻게 보면 간에 우리는 지금 이 예배 중에 주님 영이 임하지 않으면 이거같이 불행한 게 없어요. 첫째, 내가 주님을 더 깊게 깊게 만나야 하고 또 내 안에 이 귀신의 세계, 내가 지금 나를 공격하고 묶고 있는 귀신들이 막 소리치며 떠나야 하고 그래야 문제가 풀릴 거 아닙니까? 내가 자유해지고.